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의한수 우동균입니다. 오늘도 윤석열 대통령 이야기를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전국 각지를 돌면서 민생 토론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사실 대통령의 지지율이 올라가고 있는 데는 단순히 의대 정원 이슈뿐만 아니라 각지를 돌면서 지금 국민들의 어떤 가려운 부분들을 긁어내주고 있는, 그러면서 지역의 민심을 살피는 모습에서도 지지율 상승이 견인되고 있는 과정인데요. 오늘은 정말 특별한 곳을 찾았습니다. 바로 소위 말해 우리 우파의 성지로 불리는 대구를 방문해서 이 대구의 여러 현안들을 하나하나 세세하게 다루는 시간을 가졌다고 하는데요. 많은 대구 시민들이 또 윤석열 대통령의 행보를 보면서 또 지역을 위한 노력을 보면서 또 뿌듯해하셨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최근 여론조사를 봐도 지지율에서 내용을 보면은 이 대구 경북의 이 지지 결집이 굉장히 강하게 표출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윤석열 대통령이 정부를 잘 이끌어서 성공적으로 이 나라를 이끌어가길 바라는 어떤 그런 마음들이 지금 모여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한 대통령의 대구 행보 하나하나 소개해 볼 텐데요. 들어보신 분들 먼저 뭐 해야 될까요? 지금 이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보도 내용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발언하셨다고 해요. 근데 제가 저희 집안이 이제 경상도 집안이긴 한데 사투리는 잘 못해서 마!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라고 외치며 여러 가지 이 대구의 산적한 과제들, 심지어 이 대구 내에 이제 악취 문제까지 아주 디테일한 부분까지 하나하나 시민들의 목소리를 듣는 그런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자, 오늘 윤석열 대통령은 대구 사투리를 사용하며 저와 홍준표 시장님, 강은희 대구 교육감님이 재직하는 중에 대구를 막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대구 서남부는 로봇과 모빌리티를 거점으로, 대구 동부는 AI와 디지털 산업 거점으로 키워나가겠다라며 지역 산업 발전에 대한 애정어린 지원 약속도 이에 이어갔다고 합니다. 자, 오늘 대구에 자리한 경북대에서 첨단 신산업으로 우뚝 솟는 대구를 주제로 16번째 민생토론을 가졌는데, 첨단 신산업이 이 대구의 오늘 화두였습니다. 결국 지금 대구에 최근 여러 가지 지금 그 공단들이 구조가 지금 변하고 있어요. 그 과정 속에서 이 대한민국의 앞으로의 먹거리를 책임질 신산업을 대구를 중심으로 해서 적극적으로 키워나가겠다라는 이야기를 견지한 것 같습니다. 오래된 산업구조를 혁신하고 낡은 교통 인프라를 개선하는 등 과감한 지원을 통해 대구가 새롭게 도약하도록 만들겠습니다. 라며 첨단 산업 분야 지원을 대폭 확대하겠다고 밝혔고요. 그 일환으로서 로봇, 미래 모빌리티 산업을 중심으로 대구의 산업지도를 새롭게 그리고 대구가 AI와 빅데이터 R&D 전진기지로 크게 도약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말만 하면 안 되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이 대구에 대한 아낌없는 지원도 약속을 했는데요. 작년 8월 예비타당성 조사를 통과한 달성군의 국가로봇 스테이트필드에 2천억 원을 투입하고 로봇 관련 기업들이 대구의 개발과 실천을 동시에 할 수 있도록 테스트필드 건립을 차질 없이 추진할 것이다. 거기에 또 8천억 규모로 건립 예정인 SK수성 알파시티 AI 데이터 센터에서 관련 R&D 과제들이, 대형 과제들이 연구될 수 있도록 정부가 지원을 하겠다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서남부는 로봇 모빌리티, 동부는 AI 디지털 이렇게 키워나가겠다는 이야기를 이어가고요. 거기에 이제 또 대구에서도 중요한 이슈가 교통망입니다. 교통망 확충을 또 강하게 약속했습니다. 지금 현재 추진 중인 이른바 대구 경북 신공항 건설을 차질 없이 이어나가겠다라고 강조했는데요. 신공항은 제가 대선 때 여러분께 드린 약속이면서도 대구 시민들의 오랜 염원입니다. 2030년 개항을 목표로 달성할 수 있도록 공항 건설 속도를 높임과 동시에 연계 고속교통망도 확충해 나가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거기에 문화관광 분야도 아낌없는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국립공원으로 승격된 팔공산, 대구의 대표적인 산이죠. 대구의 새로운 관광산업으로, 관광자원으로 키우겠다. 따라서 이 국립공원으로 승격된 이 팔공산을 이제 그 국립공원의 격에 맞게 또 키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갖고 나가야 되죠. 그래서 팔공산에 1,000억 원 규모의 국가재정 인프라 투자를 먼저 시행할 것이다 라며 이 팔공산을 어떻게 보면 자원화하는데, 관광 자원화하는데 또 노력을 기울이겠다는 이야기를 했고, 또 대구의 중심가가 어디입니까? 바로 동성로지요. 여기가 이제 사실 이제 대구가 전반적으로 경기가 좀 떨어진 것도 있고 또 코로나 거치면서 많이 어려움을 겪었어요.
이 동성로 일대를 관광특구로 지정하고 또 국립 뮤지컬 컴플렉스와 미술관 건립을 통해 대구 관광산업을 업그레이드 시키겠다라고 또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어떻게 보면 이제 동성로를 보다 더 좀 청년들의 예술 공간이자 어떤 문화 중심의 공간으로 만들겠다고 이야기를 한 거겠죠. 그리고 이번에도 어김없이 의대 정원에 대한 이야기를 빼먹지 않았습니다. 대구 소재 의대의 입학 정원을 지역 인재를 중심으로 충분히 확대하겠다. 그래서 지역 필수 의료 체계를 보강하겠다는 뜻을 밝혔는데요. 경북대, 영남대, 계명대, 가톨릭대 의대는 모두 대구의 전통적인 명문 의대다. 지역의료 필수 의료 강화를 위해 의대 정원을 충분히 늘리고 지역에서 중고등학교를 이수한 지역 인재를 대폭 확대해서 지역 인재 중심의 의과대학이 되도록 할 것이다. 따라서 지금 그 경북대 차원에서도 의대 정원을 원래 기존에 110명이었는데 140명을 늘리겠다. 그래서 250명으로 신청을 하겠다. 그래서 대폭 확대를 지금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도 여기에 화답을 해서 적극 지원하겠다. 걱정하지 말라. 라면서 지금 이 최근에 의대 증원이 2,000명이 되는 과정에서 그 중심에 아마 대구 지역의 어떤 의대 증원이 지금 어떻게 보면 전폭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렸다. 왜냐하면은 대구의 의대들이 지금 적극 나서겠다는 거 아닙니까? 대통령의 행보에 맞춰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적극 지원하겠다는 이야기도 지금 거론된 등등등 굉장히 디테일한 이야기들이 많이 오갔습니다. 특히 홍준표 시장도 오늘 이 자리에 참석을 했죠. 시장으로서. 그래서 대구의 물 문제를 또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낙동강물을 사용하는 부분에 있어서 1급수가 안 된다. 이 관로 사업에 대해서 이제 좀 지원을 촉구를 했고, 또 윤석열 대통령도 이 문제를 알고 있다라고 하면서 신속하게 해결될 수 있도록 약속을 드리겠다라며 이제 지원을 당부하는 이제 그런 과정이 지원을 이제 약속하는 그런 과정이 있었습니다. 지금 이 사진이 바로 윤석열 대통령과 홍준표 시장이 악수를 주고받는 인사를 하는 지금 그런 장면도 확인되고 있네요. 자, 어쨌든 저희가 뭐 요새 정치권 이야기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만은 결국 지금 이 여권의 분위기가 상대적으로 나아진 그 배경에는 뭐니 뭐니 해도 대통령의 이런 행보 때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희 신의한수 차원에서도 대통령의 행보를 좀 적극적으로 소개해 봤는데요. 외부로 많은 공유가 있을 수 있도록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꼭 이 좋아요를 눌러서 많은 공유가 있을 수 있도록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